지금 여기 보일러 여기 뭐 밑에 젖거나 그러질 않았죠?
젖거나, 네네, 그러진 않았어요.
네네, 그런 거 없고 밑에 집에서도 얘기 없고요.
네. 네, 따로 그러진 않았어요.
분배기는 여기 있고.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들어온다는 거죠, 여기에?
보일러를 제가 지금 안 쓰니까 꺼놓는데 꺼놓은 걸 켤 때마다 그래요.
네. 네. 아하. 안녕하세요, 세진누수입니다. 여기는 사당동으로 물보충 보일러 경고등이 들어온다고 해서 왔어요. 압력이 조금씩 빠지긴 하는데요. 이 정도면은 이상한데요. 많이 새지는 않습니다. 약 5분 정도 점검을 했는데 욕실 쪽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립니다. 욕실 앞 장판을 열어보니 강화마루가 있는데요. 물에 다 불어 있습니다. 욕실 앞은 방수나 물이 튀김으로 인한 문제로 젖는 경우가 있어요. 가스탐지기를 이용해서 맞는지 재차 확인하는데요. 경고등과 수치가 올라가는 것으로 보아 여기 난방배관 주변이 맞습니다. 욕실 아닌지 바깥인지 확인합니다. 장판이 최종 마감이니까 마루를 일부 걷어냅니다. 어차피 다 불어있어 다시 붙이지도 못하겠네요. 망치로 바닥을 굴착합니다. 흙이 젖어 있지만 물에 많이 젖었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습기가 있다는 느낌입니다. 분배기로 들어가는 배관도 보이는데요. 조금 더 굴착해 보겠습니다. 바닥을 굴착해놔도 전혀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방향에서 가스가 많이 나오는지 탐지기로 확인합니다. 수치가 높은 쪽이 새는 위치일 가능성이 높죠. 화장실에서 새는 것을 최종 판단합니다. 우선 그라인더로 몇 개의 타일을 자를지 생각한 후에 깨끗하게 잘라냅니다. 이후 드릴을 이용해서 바닥 속에 묻혀있는 배관을 찾아내는 거죠. 방 쪽에서 셀 때는 망치로도 쉽게 굴착할 수 있는데 욕실은 만만치 않죠. 그리고 방수와 타일 마감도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몇 배 이상 소요됩니다. 그러던 중 작업을 다시 이어나가려고 하는데 방울이 볼록 보이더니 뭔가 발견합니다. 이럴 때 기분이 좋아지죠. 이전에 새는 것이 보이지 않아 그냥 공기 압력을 주입해 놨었는데요. 굴착을 하면서 꽉 물고 있던 시멘트가 벌어지니 그때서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배관에서 새는지 어느 부분에서 새는지 정확하게 확인합니다. 바닥 속에는 몇 개의 배관이 묻혀있기 때문에 드릴보다는 손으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찍으면 수리하려고 몇 개의 타일을 더 깨야 할 수 있죠.
역시 동파이프는 바깥이든 안쪽이든 휘어있는 부분에서 가장 많이 셉니다. 수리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분배기 맨 앞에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거실에서부터 다시 연결해주면 되죠. 정말 다행입니다. 다행이 아니네요. 배관이 딱 붙어 안쪽으로 있기 때문에 그라인더로 자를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톱으로 열심히 움직이면 됩니다. 분배기 쪽은 그라인더로 자르면 되죠. 3초면 그냥 잘리는데 손으로 하면 3분이 걸리고 아주 힘들죠. 그리고 연결할 엑셀 부속을 체결합니다. 엑셀이라는 파이프로 연결해 줄 건데요. 잘라낸 부분을 사포로 갈아줘서 이물질이 없도록 해줍니다. 이후 동배관과 엑셀을 연결해주는 부속을 체결하죠. 마찬가지로 옆에 파이프가 딱 붙어있어 몽키로 조여주기가 힘드네요. 이제 배관 연결은 거의 다 끝났는데요. 흰색의 엑셀 파이프를 문틀 아래로 길게 빼서 넣어줍니다. 사실 이날이 금요일 오후 3시쯤 방문했고 시간이 너무 늦었기에 내일 할까 고민도 했었죠. 거실은 상관없는데 욕실을 건들게 되면 마감까지 꽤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또 다음날은 토요일이라 부시고 깨면 하면 민폐일 수 있죠. 그래서 바로 시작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혹시 추가로 새는 곳이 있는지 체크합니다. 5분 정도 기다려봤는데 그대로 잘 멈춰 있네요. 보일러를 틀어 다시 물을 채웁니다. 잘 수리가 되었습니다. 제거한 파이프를 확인해 보는데요. 저 안쪽 물기가 남아있는 곳에 구멍이 뽕 하고 생겼습니다. 동파이프의 대표적인 누수 원인이죠. 욕실 앞은 몰타를 이용해서 구멍을 메워주며 마루판과 같은 높이로 마감합니다. 최종 마감재가 장판이기 때문에 잘 굳은 다음 덮어주면 감쪽 같죠. 화장실은 구멍난 부분을 몰탈로 먼저 메꾼 다음 시멘트와 방수액을 통해 부분 방수를 해줍니다. 이후 다시 몰탈과 백시멘트를 이용해서 타일까지 붙여주면 됩니다. 이러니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죠. 마지막으로 타일까지 깨끗하게 청소하고 나면 끝이 납니다. 최종 완료 모습입니다. 저녁 7시가 되어서 끝났네요. 그래도 막힘없이 잘 해결되었습니다. 이상 사당동 누수탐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